안녕하세요, 도수입니다. 저 오늘은 코튼오비, 로블록스 코튼오비입니다. 자, 기대가 되신, 자, 시작해보니 코, 코튼오비입니다. 아, 힘들어. 점프, 점프. 알록달록 무지개 색깔이네요. 빨주노, 저 파란보 핑크. 오, thank you. 자, 아, 잠깐, 아, 떨어졌어요. 자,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시. 어, 잠깐, 왜 또, 어, 뭐야. 아, 방금 떨어진 거예요? 점프, 점프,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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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 잠깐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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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점프! 오, 저, 오, 오, 놀래라. 떨어질 뻔했어요. 아! 아니, 어떡해. 아, <laughs> 다 왔는데, 어떡해. 아, 아! 걸어가면 안 되네요. 아, 아, 떨어진 게 너무 늦어요, 죽는 게. 우와. 오! 어? 아유, 아쉽다. 음. 어, 제일, 이게 제일 좋아요. 저 한, 재밌었어요. 오늘 옛날에 이거 한번 다 뜬 적 있었어요. 저, 다른 멤버도 있었어. 저 그때, 그때 수요일에 봤었던 다른 멤버들 있잖아요. 다른 멤버들 소개, 소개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개, 제가 이제 무지개 계단 나온, 이게, 이게 가면 점점 계단이 사라지는데! 아이고, 저는 계단에 죽진 않았네요.
그냥 여유롭게 잠시 멈췄다고 가면 안 돼요. 어, 그래도 죽진 않았네요. 오, 뭐야, 언제. 자, X. 아예. 아이고, 참. 실수로 떨어지고 났어요. 오, 놀래라. 꼭 파이처럼 생겼기도 하고, X처럼 생겼기도 하고. 어, 이거 약간 먹을 것처럼 생겼는데. 불량식품처럼. 어, 이때, 그때 뭐야? 제가 언제 했었지? 처음 했을 때. 아, 처음은 아니고. 거의. 자. 아유, 아야! 방금. 자. 자. <laughs> 자, 아! 아! 어, 어, 놀래라. 아이, 깜짝이야. 자, 알겠습니다. 스테이지 육. 이건 그냥 걸어가도 돼요. 안 돼! 우와, 벌써 오 분 동안 이십칠 테, 스테이지 왔어요. 오 분 동안 과연 저희 도스미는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이고! 스테이지 삼십. 제가 알기로 한 오십쯤 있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이거 맛있게 생겼어요. 너무, 어이구야. 죽을 뻔했네요. 아이고. 아, 저랑 친한데. 저랑 친한 애예요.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진짜. 아빠.
두려워하지 마라.
아빠.
왜?
내일 준호 우리 집에서 자도 돼?
왜?
물어보던데.
자도 된대.
그래.
내가 널 도와주리.
아니, 아니,
놀라지 마라.
아니.
나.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 아빠가 조금 음치셨죠. 음. 음.